네, 안녕하세요. 삼성물 리서치센터에서 금리와 채권 분석을 담당하는 허태오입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벌써 내일이면 이제 FOMC가 있습니다. 이번 FOMC, 물론 매번 중요하다 말은 하지만 또 중요하죠. 또 중요한 이유는 벌써 이제 연 중반에 이르렀고 내일 바뀔 점도표를 통해서 남은 6개월 동안에 우리가 그토록 기다렸던 인하 경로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구체적인 정보가 제시될 것으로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많이 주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그 FOMC를 좀 어떻게 어떤 프레임에서 보면 좋을지 한 세 가지 포인트를 짚어봤습니다. 예, 뒤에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지금 FOMC를 앞두고 금융시장 전반이 조금은 기대를 보이는 것 같습니다. 두 가지 정도 기대인 것 같은데요. 하나는 최근에 미국의 경기 지표가 꽤 좋게 나오면서 올해 과연 몇 차례 인하를 할까, 여기에 대해서 기존의 3회 인하, 이거는 이제 조금은 물 건너간 것 같아요. 그건 다 인정하는 거고, 그러면 그래도 인하는 해주겠지, 그러면 한 번밖에 안 할까? 이런 우려가 있었는데 좀 두 번으로 제시하지 않을까, 요런 좀 기대가 있는 것 같고요. 두 번째로 너무나 지금 불확실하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 그런데 이벤트가 진행하고 나면 설령 그 결과가 나쁘더라도 불확실성 자체를 줄여주기 때문에 그것이 주는 또 호재가 있습니다. 이러한 그 이벤트 자체에 대한 불확실성 해소, 이 두 가지 정도의 기대가 자리를 잡고 있는 것 같고요. 지난주부터 흐름을 간략하게 살펴보면, 지난주 초반에는 제가 지난주 방송에서도 시장의 우려가 기존의 인플레이션에서 경기 우려로 가는 게 아니냐, 이런 좀 우려가 이동한다, 이런 메시지를 드렸었는데요. 참 또 재밌게도 지난주 딱 그 방송을 하고 난 이후에 또 미국 지표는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표가 부진해서 그래서 금리 인하를 조금 더 빨리, 조금 더 많이 할 것이라고 기대를 또 가졌었는데 경기 지표가 또 너무 좋게 나오다 보니까 이것이 좀 또 뒤로 그리고 적게 이렇게 후퇴하는 방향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지표들의 결과를 두고 3, 6, 9, 12월에 FOMC는 이 SEP라고 하는 경제전망 보고서를 수정하고 점도표를 또 제시를 하는데요. 여기에서 과연 올해 몇 차례의 인하를 제시할지, 여기에 대해서 지금은 조금 더 긍정적으로 기대하는 쪽은 두 차례, 또 좀 우려를 많이 가지고 있는 데는 한 차례, 이렇게 좀 의견이 팽팽하게 나뉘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주 경기지표, 물론 그제 월요일부터 계속 이제 저희 방송을 하시는 분들이 짚어주셨겠지만 또 한번 간략하게 리마인드를 해드리면, 일단 지금 미국의 경기에서 제조업과 서비스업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 것 중에 서비스업을 이제 중요하다고 오늘 말씀을 드리죠. 서비스업이 예상보다 좀 많이 반등하는 것을 보였고, 고용도 반등하는, 그래서 전반적으로 호조를 보였죠. 제조업과 서비스업 이렇게 이 두 가지로 나눈다면 미국은 서비스업이 훨씬 중요하죠. 한 3분의 2 정도가 서비스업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러한 서비스업의 호조는 경기 부진에 대한 우려를 많이 날려버린 이런 첫 타자였고요. 결정타는 고용이었죠. 미국의 고용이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좋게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전체적인 어떤 좀 흐름을 보면 작년 연말 이럴 때 작년 하반기로 가면서 조금 안 좋았던 것이 다시 반등을 하면서 과연 현재 미국의 기준금리가 정말 수요를 줄이기 위한 긴축적인 게 맞냐 싶을 정도로 이러한 경기 호조를 보이는 지표가 연준의 어떤 매파적인 스탠스에 대한 우려를 다시 좀 자극하는 이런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올해 과연 몇 번 인하할 수 있을까? 지금 1회 때 초반, 그러다가 그래도 2회는 해주겠지 라고 했던, 하지만 지금은 1.5회, 정말 팽팽하게 맞서 있습니다. 한 두 가지 정도인 것 같습니다. 지금 경기 지표가 다시 좋게 나오면서 GDP Now, 실시간 지표를 바탕으로 하는 GDP Now도 우려했던 것을 다시 다 되돌린 상황이고, 이에 따라서 S&P 지수도 고점을 계속 높여가는 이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지금 연준이 과연 올해 몇 번의 인하를 할지에 대해서 꽤 우려를 하기도 꽤 기대를 하기도 했었지만 현재는 뭐 나름대로 다 근거가 있기 때문에 지금 1.5회라고 하는 팽팽한 지금 대결을 보이고 있고요. 근데 뭐 의구심은 사실 있습니다. 만약에 2회라면 당장 다음 회의가 7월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의 회의가 있는데 지금 7월, 9월, 10월, 12월 그러면 2회를 인하를 하기 위해서는 연속 인하 가능성, 연속 인하 기대는 조금 낮아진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것 빼고 저것 빼고 하면 첫 인하를 9월부터 해야 될 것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그래도 다음 회의는 아니지만 다다음 회의부터 인하를 할 수 있다라는 시그널을 주려면 상당 부분 지표가 연준의 기대에 좀 부합하는, 설득할 수 있는 이런 결과를 줘야 하는데 좀 고개가 갸우뚱해지는, 과연 그랬나? 라는 생각을 가지는 게 사실입니다. 점도표 한번 잠깐 리뷰해보고 가겠습니다. 지난 3월 점도표는 시장이 2회일까 3회일까 되게 우려했지만 아슬아슬하게 3회 인하를 유지했어요. 현재는 이것이 더 이상 가능하지 않을 것으로 이제 지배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러면 3월에 제시했던 올해 어떤 성장률이라던가 물가라던가 실업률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만큼 지금 과연 충족이 됐을까? 이걸 이제 한번 봐야 하는데요. 왜냐? 이러한 전망치가 충족이 된다 하면 점도표를 유지할 수 있는 것이거든요. 지금 보시면 실업률 같은 경우에 올해 말 기준으로 4%가 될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최근 실업률이 4%에 도달했습니다. 충족이 된 거죠. 물가 같은 경우는 헤드라인이 2.4, 코어가 2.6이 올해 연말 될 것으로 생각을 했는데 최근에 나온 PCE 물가가 2.7, 2.8. 하지만 지금 2.4, 2.6은 지금이 아니라 올해 연말 기준이기 때문에 당장 이것이 뭐 충족은 당연히 안 됐죠. 올해 연말에 그렇다고 했지 지금이라고 얘기한 건 아니니까. 하지만 이것이 일정한 수준 정도는 만약에 하향되는 어떤 기울기를 보인다면 그 기울기를 가지고 아, 이 정도 속도로 낮아진다면 연말이면 이렇게 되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근데 아직은 이 부분은 충족이 안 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난번과 거의 동일한 어떤 그 평행한 어떤 기울기로 낮아지는 흐름을 확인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좀 부족하다. 따라서 점도표도 기존에서 수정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게 어떤 전체적인 흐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하나 살펴보죠. 저는 이제 그렇게 어떤 지금의 상황에서 어떤 포인트로 세 가지를 주목해 보실지를 권해드리냐 하면, 이건 뭐 저희가 권해드린다기보다 시장의 가장 관심 사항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점도표 변화할 거야? 3회는 아니라고 이미 시장이 예상하고 있고 지금 2회냐 1회냐 좀 요 정도 선인 것 같습니다. 근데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2회가 된다고 해도 또 1회가 된다고 해도, 근데 여기서 지금 이게 뭐 딱 붙어 있긴 하지만 그래도 2회라면 시장은 안도할 거고 이게 1회라고 하면 시장은 우려할 겁니다. 그런데 이 두 결과가 어떻든지 간에 저는 되게 아슬아슬할 것 같아요. 예, 아슬아슬. 그 이야기는 뭐냐면 지금 연준위원들의 그간의 발언을 보면 연준위원들 간의 견해차가 여전히 되게 흩어져 있습니다. 흩어져 있고 어떤 위원들은 뭐 하지 만다는 표현보다는 서둘러서 할 필요가 있냐 이런 위원도 있고, 비둘기적 위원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앞선 지금 실업률이 나오고 나서 그 이전부터 블랙아웃 기간이었기 때문에 연준 위원들 발언이 제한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실업률은 지금 충족이 됐죠. 그 다음에 그 월 초에 나왔던 구인 건수, 실업자 비율을 해보면 예전 지지난주, 지난주 제가 설명을 드렸겠지만 이제는 팬데믹 이전 시점의 비율로 거의 정상화에 도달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오랫동안 고금리를 유지해야 할지에 대한 일각의 우려도 있는 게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이 지표들은 후행하기 때문에 이게 지표가 안 좋아진 걸 보고 대응하기에는 조금 늦기 때문에 그렇죠. 따라서 이 결과는 2회인지 1회인지 시장은 여기에 관심을 갖고 있지만 이 결과보다는 저는 이 이후의 결과가 오히려 중요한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연준 솔직히 말하면 계속 틀렸어요. 앞으로도 맞을지 솔직히 잘 모릅니다. 오히려 올해는 언제 시작해야 될지를. 그런데 오히려 24년 말고 25년은 지금 어느 정도 컨센서스가 점점 뚜렷해지고 있는데 이렇게 시장이 기대하는 것만큼 향후에 어떤 연속적 인하라던가 아니면 좀 덜 가파르게 인하한다라고 하는 컨센서스가 형성이 되는 것 같아요. 따라서 지금 3월에는 뭐 올해는 어떻든지 간에 내년에 3회 정도 인하, 그래서 내년에 기준금리가 4% 정도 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저는 이 부분이 덜 가팔라지고 그리고 내년에 기준금리 타겟팅이 좀 많이 올라갈 것으로 좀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물가 아직 목표치 지금 2%로 가는 거 아직 확인 못했고요. 이게 지금 3% 위에서 좀 고정되는 게 아니냐라는 우려가 살짝살짝 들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고금리 장기화에 대한 우려가 분명히 있습니다. 따라서 물론 올해 몇 번 하는지도 중요하고 시장에서는 많이 그것을 언론에서 이야기를 하겠지만 포인트는 내년에 과연 얼마 정도의 기울기로 인하할 거냐, 이게 좀 숨겨진 포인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지금 지난주에 ECB 인하했죠. ECB 기준금리 인하했는데 지금 다들 막 너무 동결하고 힘들었기 때문에 인하하는 것 자체에 너무 초점을 맞췄지만 막상 인하를 하고 했는데 연속 인하 기대는 없어요. 그리고 지금 보면 인하를 하기 전까지는 6월에 인하하고 9월에 인하하고 12월에 인하하고 올해 한 세 차례 정도 인하를 할 것으로 기대를 했어요. 그런데 최근에 독일 지표가 또 반등하고 물가가 생각만큼 낮아지지 않다 보니까 다음 인하 시기도 또 불투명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1회를 이미 인하했기 때문에 기존의 수치를 뭐 한 따져보면 한 2.6회 정도, 그러니까 3회 정도 인하에 있던 것이 지금 1회 인하를 했죠. 그러면 원래대로라면 1.6회가 돼야 되는데 지금은 시장 기대가 한 1.3회? 예, 그러니까 한 번 정도 할까? 즉 기울기가 바라는 것만큼 그렇게 가파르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독일 금리가 낮아지지 않고 있어요. 예, 따라서 지금 너무 첫 인하 기대가 너무 크다 보니까 우리는 인하 시점에 중점을 두고 있지만 그 다음 기울기도 분명히 이제 초점이 넘어갈 것이고 그런 것을 25년 얼마 정도의 인하 보폭인지에 대해서 힌트를 주는 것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포인트는 제가 늘 갖고 오는 이 물가 전망에 대한 불확실성입니다. 물가가 목표치에 갈 것이라고 하는 물가 경로에 대해서 얼마나 이 연준 위원들이 확실성을 가지고 이제 판단을 하냐인데, 여전히 한 전체 10명 중에 7명 이상이 이 전망 경로에 대해서 불확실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1분기에 반등을 FOMC 3월 이전에 반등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4월에 좀 낮아졌지만 모르겠어요. 예, 또 고용지표가 좋았기 때문에 물가가 여전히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시점에서 물가가 이렇게 내려간다라고 기대를 하는 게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왜냐면 이렇게 지금 가고 있거든요. 낮아지긴 했지만 이렇게 가고 있어요. 이렇게 낮아져야 되는데. 그래서 여전히 물가 경로에 대해서 불확실성 개선이 뚜렷하지 않다면 여전히 어떤 정책 결정 판단하는 시점은 더 뒤로 물릴 수밖에 없고요.
지난 3월에 FOMC에서도 지금 물가의 어떤 리스크가 균형적이냐 아니면 상방 리스크가 있냐 또는 반대로 하방 리스크가 있냐라고 했었을 때 지난 3월에도 물가의 이 지난 것이 3월 점도표에 나왔던 물가의 리스크 판단인데 당시에 19명 중에 헤드라인과 지금 코어 이 두 부분 다 19명 중에 11명이 상방 리스크가 더 있다라고 판단했고 그것은 작년 12월보다 더 높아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물가 전망이 아직 불확실하고 균형적이다라고 판단할 근거가 뭐가 있을까? 고용이 나빠졌나? 여전히 호조인 것 같아요. 그렇다면 역시 신속한 인하 필요성은 좀 제한하지 않나. 이렇게 되면 시장이 기대하는 것만큼 조기 인하라는 표현은 좀 어색하죠. 시장이 기대하는 것만큼 어떤 빠른 인하 기대는 좀 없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입니다. 이거 좀 크리티컬합니다. 예민한데 제가 그럼 앞에 점도표와 연준 위원들이 생각하는 물가에 대해서 왜 이렇게 강조했을까? 믿을 건 지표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파월의 기자회견을 과연 얼마나 신뢰할 수 있을까? 자, 3월 FOMC에서 파월 의장 뭐라고 했냐? 그때 물가가 막 1, 2월에 반등을 하면서 올해 과연 인하할 수 있을까? 이런 의구심이 있었는데 파월 의장 분명히 인하할 것이라고 시장을 좀 안도시키는 비둘기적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의사록에 보니까 일부긴 했지만 일부 위원이 약간 경고성 메시지를 던졌어요. 최근에 인플레이션이 특정한 부분이 아니라 저희 광범위한 부분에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어떤 연초에 나타나는 일부의 어떤 통계적인 기술적인 것으로 폄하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야기가 담겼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때부터 저는 사실 좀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왜냐? 지금 3월 FOMC 인하할 거라는 말을 되게 강조했는데 지금 이때 보면 3월 점도표 할 당시에 물가 리스크가 상방으로 이렇게 많이 올라갔는데 왜 이렇게 파월 의장은 비둘기적으로 얘기하지? 약간 고개가 갸우뚱했었거든요. 근데 역시나 이 의사록과 파월 의장의 발언이 이게 과연 맞나라는 의구심을 한번 3월에 던졌고요. 5월에 또 그랬습니다. 파월 의장이 물어봤어요. 계속 기자들이. 근데 되게 원론적으로 뭐 인플레이션이 있으면 올릴 수 있다. 하지만 지금 그러한 것을 고려할 근거는 전혀 없다. 따라서 여전히 인하 기대를 유지시키는 이러한 발언을 했습니다. 또 시장 안도했죠. 그런데 의사록을 보니까 지난 회의 3월에 있었던 이 내용이 또다시 들어갔고 일부 위원회에, 여기에 또 일부 위원이 인플레가 현실화될 경우에 금리를 인상할 의지를 있다는, 다소 원론적이긴 하지만 이러한 그 인상이라고 하는 메시지가 의사록에 담겨 있었는데 파월 의장은 이를 기자회견에서 얘기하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파월 의장이 지금 3월에도 그랬고 5월에도 그랬고 이번 회의에서도 많이 그러한 그 의구심, 신뢰에 대해서 아마 도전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또 거기에 대한 반응을 우리가 과연 그대로 믿을 수 있냐. 만약에 또 파월 의장의 말과 나중에 보니 의사록과 다르다? 그건 이제 나중 일이고요. 우리는 그 기자회견 이전에 이 SEP 보고서가 나옵니다. 따라서 이것을 조금 더 신뢰하는데 무게를 둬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뭐 저도 이제 뭐 제가 뭐 신도 아니고 예언자도 아니고 저도 한번 머리로 생각을 해봤어요. 과연 어떠한 경우에 조합이 있을까? 그리고 그것을 시장은 어떻게 받아들일까? 점도표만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시장은 그래도 2회 인하 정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점도표가 올해 1회, 그리고 내년에도 그 기울기가 3회의 어떤 기울기가 아니라 이거보다 좀 더 낮은, 만약에 한 2회 정도 인하, 그러면 내년에도 기준금리가 내년 연말까지 한 4.75%밖에 제시를 안 하는 상황. 그런데다가 롱거런도 상향시켰다. 이 롱거런 지금 약간 미세하지만 이거 지금 반등하기 시작했습니다. 2.6%, 지금 중앙값은 이 가운데 2.5가 이제 더 이상 아니에요. 롱거런까지 상향하는, 모든 점도표가 다 상향되는, 그래서 시장이 바라는 어떤 긍정적인 기대를 전혀 충족시켜지지 않는, 이런 게 지금 가장 매파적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연내 인하 2회는 유지하지만 이제 뒤에 있는 기울기를 덜 가파르게 조정하는, 그래서 25년 점도표도 상향하고 그리고 롱거런도 상향하는 어떤 이런 경우. 그 다음에 연내 2회 인하는 유지하지만 점도표 상향 대신 롱거런은 크게 움직이지 않는 경우, 연내 2회 점도표도 3회를 유지하고 롱거런도 유지하는 경우, 뭐 또 반대로 가장 극단에 연내 3회는 아닐 것 같아요. 3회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2회 인하는 하고 2회 인하라고 제시하고 점도표도 그래도 3회 인하를 유지하고, 아니면 더 물론 비둘기적이면 그럴 수도 있죠. 원래 3월에 제시했던 게 내년 4%였으니까 이것도 그냥 4%에 여전히 있는, 그러면 사실 이게 3회가 아니라 4회가 되겠죠. 왜냐하면 여기가 2회로 갔으니까.
그 다음에 longer run도 건들지 않는 뭐 이러한 스펙트럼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지금 시장이 지난주에 많이 우려했다가 우려를 조금 되돌리는 이 상황이라서 지금 한 시장의 컨센은 한 요 정도 어디건가 있습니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보다 크게 나빠지지 않으면, 이것보다 더 매파적이지만 않으면, 그러면 아 그래도 2회는 유지했고 또 어떤 그 longer run도 크게 건들지 않은, 이건 뭐 사실 나중 일이니까 일단 당장 아직 인하를 ECB처럼 시작한 것도 아니니까 뭐 25년 점도표는 일단 차치하고, 또 파월 의장 지금 같은 스탠스면 그렇게 매파적으로 얘기를 안 한다면 아마 시장 기대는 조금 비둘기적인데 무게가 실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대신 우리는 냉정하게 파월 의장의 말보다는 SEP 보고서, 점도표, 그리고 물가 전망에 대한 상방, 하방, 상방에 대한 거, 요런 지표 위주로 좀 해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최근에 보면 파월 의장이 미국 시장 기준으로 오후, 아시아 시장 기준으로 새벽에 발언을 하거든요. 그래서 FOMC 이후에 미국 시장이 어떤 전반적인 거를 다 반영했다고 사실 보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파월 의장이 어떤 직후에는 파월 의장 발언에 되게 집중하다가 시간이 가면 갈수록 미국장 기준으로 오버나이트에서 미국장이 점점 개장하는 시간으로 가면서 이 SEP 보고서에 집중하는 좀 이러한 성향을 보였던 것 같습니다. 따라서 역시 그래도 귀결은 특히나 지금처럼 파월 의장의 말이 조금은 의구심이 드는 상황에서는 지표 중심으로 시장을 해석하고 그렇게 바라보시는 게 조금 더 대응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안내를 드리면 제가 원래 내일 방송이 없는데 자진해서 제가 내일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물론 내일 FOMC 결과가 뭐 시장에 큰 충격을 주지 않을 수도 있어요. 뭐 충격을 주지 않으면 충격을 주지 않는 대로, 아니면 이슈가 있으면 이슈가 있는 대로 조금 더 여러분께 제 나름의 올바른 해석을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내일 오전 10시 반에 FOMC 관련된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질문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하울님께서 질문 주셨는데요. 현재 미국의 단기 국채를 장기 국채로 전환할 규모가 엄청 크다고 하는데, 장기 국채로 전환이 되면 장기 금리가 상승할 것 같고, 중국, 튀르키예 등은 금을 많이 매수하고 있는 상황인데, 현재 상황에서 안전자산으로 매수한다면 미국 장기 국채와 금 중에 어떤 것이 좋을까요?
어려운 선택입니다. 저한테 개인 투자로 만약에 물어보신다고 해도 저도 어려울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아마 이 이슈를 저도 계속 말씀을 드렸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지금 미국의 통화 정책, 결국은 장기 국채, 뭐 저 한번 좀 길지만 길고 재미없게 제가 항상 설명하지만 한번 차근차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장기 국채가 갖는 리스크는 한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원래 채권이라고 하는 게 이건 지금 회사채가 아니잖아요. 국채잖아요. 국채가 갖는 첫 번째 리스크는 그 국채가 발행 표기되는 통화의 안정성이 확보되느냐입니다. 여기서 통화의 안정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 종이 돈인 통화 가치의 신뢰, 가치를 적절하게 관리할 수 있는 적절한 재정정책과 적절한 통화정책을 가지고 있냐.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그 통화를 가지고 있는 어떤, 그리고 이 단기의 시각이 아니라 중기, 장기까지의 어떤 그렇게 오랫동안 이 통화정책의 신뢰를 유지할 수 있냐. 상대적으로 통화정책의 신뢰가 가장 첫 번째라면 단기채는 그 영향이 어떤 시간에 대한 영향이 적을 거지만 중기채 그리고 장기채, 초장기채는 훨씬 이 기간에 대한 신뢰가 흔들리면 더 많은 가치 변동이 생길 수 있겠죠. 지금 미국 장기채에 대한 리스크는 물어보시는 의도는 제가 보기에는 이 두 가지가 다 포괄되는 것 같습니다. 달러라고 하는 어떤 종이돈에 대한 신뢰가 유지될 수 있냐. 그리고 그것이 2년, 5년, 10년, 30년 장기간에도 과연 유지될 수 있냐. 이 두 가지 리스크를 가지고 있는 미국 장기국채와 금이라고 하는 장기적인 것에 대한 노출이 없죠. 금은. 왜냐? 금이라고 하는 거는 미래가 아니라 지금 현물이잖아요. 현물. 그러면 통화정책에 대한 신뢰가 흔들려, 달러에 대한 신뢰가 흔들린다? 그러면 당장 금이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에 금 가격이 오른 거는 저는 앞서 말씀드렸던 미국 국채에 가지는 두 가지 리스크 중에 달러에 대한 신뢰가 의심받는 상황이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라면 안전자산, 저라면 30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30년. 만약에 달러와 금이라고 하는 게 조금 더 맞을 것 같고요. 저 같으면 <laughs> 저 좀 피해 가겠습니다. 저는 반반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예, 모르잖아요. 누구도 모르잖아요. 어떤 게 더 신뢰를 가지고 갈지. 그렇다면 우리의 안전한 선택은 반반을 하는 것으로 저는 피해 갈 거고요. 그리고 반반을 할 때 달러를 갖고 있는 것보다는 달러에 대해서 가만히 갖고 있으면 이자를 잘 안 주죠. 미국 단기채를 사는 거죠. 왜냐? 지금 미국의 금리는 역전돼 있습니다. 단기채 금리가 장기채 금리보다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단기채, 달러를 실제로 갖고 있기보다는 달러를 주고 단기채를 가지고 계속 롤링하고 나머지 반은 금을 가지고 있으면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금 많이 올랐죠. 금 많이 올랐습니다. 근데 금이 떨어지려면 또 이거 두 가지예요. 금 어렵습니다. 금이 떨어지려면 그럼 달러의 신뢰 가치가 올라가야 되고요. 두 번째로 지금 말씀하신 하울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중국이나 튀르키예나 미국과 조금 관계가 반대편에 있는 나라들이 미국채 대신에 달러를 사는 수요가 줄어들어야 돼요. 예. 이 두 가지 상황이 돼야 금이 내려갈 수 있어요. 예. 어떤 거에 생각하시는지는 한번 제가 김종훈님께 한번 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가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거 좋죠. 예. 좋은 질문 주셨고 저도 제 생각을 얘기를 드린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밤에 이제 뭐 오늘 새벽이죠. 내일 새벽. 저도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날 건데요. 예, 어떤 장이 펼쳐질지 뭐 저는 뭐 제가 직접 안 해서 그런지 저는 좀 기대가 됩니다. 어떤 결정을 내려줄지, 예, 뭐 호기심이든 두려움이든 뭐 기쁨이든 뭐 좋은 결과가 투자자분들께 있었으면 좋겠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는 내일 10시 반에 FOMC 한정한 특별 라이브 방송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